영상 계획은 없었으나 김 여사님 생신이라 있는 자료들로 어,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출!
잣나무, 푸른 숲. 아, 날씨가 상당히 좋아졌어요. 다행히. 멋있습니다. 멋있어. 와우. 엄청 높다.
여기는 가평 가시면 꼭 한번 가보시길 정말 추천드립니다. 정말 강추해요. 정말 강추. 애견 동반 카페인데 밖에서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 표시하는가? 카페가 있고.
아니야, 사진 찍고. 여기 보세요.
아는 사장님이 어, 가평에 이제 애견 동반 펜션을 오픈하셨어요. 그래서 어, 같이 가족분들 모시고 가보았고, 마당에는 포도밭도 있고 강아지도 놀 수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어, 오빠 갈게. 자. Down. Sit. Lay down. Good, good, good. Very good, very nice. Good job. Okay, let's go. Okay. Good, good job. Push, push. 먹어. 아, 건배.
오늘을, 음, 오늘을 위하여,
건배.
생일 축하드립니다, 미리.
어, 감사, 감사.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숙취가 덜 된 상태인 다음날 대관령 양떼 목장은 계획에 없었어요. 어색한 아들들, 신난 김여사.
야, 엄청 크다, 너네. 어? 기다려봐. 얘들아. 응. 오!
끝. 감사합니다.